사십이만 팔천 원.
对，你也 可以搜一下这个价格。
아, 이게 도매가라고.
官网二九九，这里我们只要三十港币。
한 개가 만 사천사백 원, 만 사천 원. 이거 다 가져가야 돼요. 만 사천 원에 다. 안녕하세요, 꼬마신발입니다. 오늘은 홍콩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이번에 홍콩에 나온 이유는 중고시장을 좀 확인해 보고 싶어서 나와봤어요. 홍콩에 굉장히 큰 규모의 스마트폰 시장이 형성되어 있다라고 하네요. 가끔 이렇게 중고 플랫폼 있잖아요. 뭐 중고나라라든지 당근마켓에서 보면 이렇게 홍콩에서 생산된 홍콩 판매용 스마트폰들이 가끔 유통되는 걸 볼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국내 유통가보다는 좀 저렴하게 나오더라고요. 이게 그냥 그분들이 단지 저렴하게 파는 건지 아니면 실제로 홍콩이 좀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건지가 궁금해서 나와봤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찾아가는지랑 그리고 실제로 가격은 얼마대에 형성되어 있는지 시장 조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중고시장의 위치는 우두각역이었습니다. 이곳은 공항에서 이동할 경우 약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가 되는 위치에 있고요. 저는 조던역에서 에이 이십이 번 버스를 타고 약 삼십 분 정도 이동해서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우두각역에서 비 파이브 출구로 나오시면 이 출구 바로 앞에 있는 홍투다오 일 호 건물입니다. 엘리베이터를 탈 수가 있는데요. 이십 층에 내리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긴 보면 이렇게 다 핸드폰을 전문으로 팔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이천칠 호. 이 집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이게 한국어가 써있네요. 你好，如果说这个那个 iPad Air 的话，那个要买多少台才能买得到？
呃，我们是一百台起，呃，我们这里一百台起的价格是三千零五十港币。
에? 삼천오십港币. 지금 한국에서는 팔십팔만 구천 원인데요? 那如果买零售也可以买得到吗？
呃，其实我们不零售，但是你因非要零售，我们可以加两百港币卖给你。
아, 도매 말고 소매로 산다 그러면 한 이백, 그 홍콩 달러 이백 원 정도만 추가하면 된다니까 한 사만 원 정도만 더 줘도 돼요. 그 가격이라 하더라도 이거랑 비교하면 가격 너무 착한데요? 算是新的吗？还是？
Yeah，这 nearly new，
啊
原封，百分之一百的是呃苹果原装的。
啊，真的啊。那还有没有那个跟国内差价有点大的？
啊，我们来看这个耳机，这耳机人家四千多，我们现在只要两千四百港币一百台。
啊어, 아, 一百台起啊，백 개부터 여기다 무조건 백 개네요.
对，一百台。
사십이만 팔천 원.
对，你也 可以搜一下这个价格。
아, 이게 도매가라고. 这是二零二四的吗？
啊，对，这个是老款的，这是二零二零的。
二零二零的。
对对，Lightning Generation One，
啊，也是零售的话，还是价格差
差这个加一百五就够了。
백오십 홍콩 달러만 더 추가하면 하나씩 또 살 수는 있나 봐요.
와.
这个我们在韩国卖的很火，这个就是 AirTag 的皮革套，官网二九九，这里我们只要三十港币，甩卖跳楼价。
아? 에? 三十。
它是有两种，一种是这种钥匙环，一种是这种皮套，这也是一样的。
啊，价格是一样的吗？
呃，对，价格一样。
아, 그렇구나.
它皮套它可以挂在弄这样，它就是这个。
아, 是吗？
对对，好，OK。
노란색 하나 가져가겠습니다. 그 홍콩 달러 오십 달러에 샀습니다. 여기 진짜 삼성은 어떨까 시장이 궁금한데. 자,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십구 층입니다. 아, 지금 십구 층에는 그 중고 스마트폰 파는 데가 없다고 써 있어요. 내려가야겠다. 오, 여기 되게 신기하다. 십육 층은 여기도 없으면 올라갈게요. 어, 이거 뭐야? 약간 백룸 같아. <laughs> 무서워. 씨. 여기도 없어요. 음, 이게 있는 데가 또 따로 있군요. 이십 층 이후로 가야 되나 봐요. 와, 여기 뭐 쓰레기통도 다 아이폰 케이스예요. 이천삼백십 호. 여기 잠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지금 보면 핸드폰을 이렇게 다 바닥에 깔아놨어요. 음, 상자채 파시네요. 자, 它是修过的吗？还是没修过的? 아, 다 정상적인 제품이라고 하세요. 어, 십삼 프로. 그 외관은 B 플러스급. 십삼 프로 금색으로 백이십팔 기가 한번 알아볼게요. 지금 삼천이백 강, 그, 홍콩 돈이라고 하거든요. 아, 지금 중고 가격은 육십사만 오천 원 정도 되네요. 조금 싸네. B 플러스라고 했을 때 조금 싼 건가 봐요. 지금 육십오만 원, 육십오만 원, 뭐 육십삼만 원, 좀 좋은 건 구십칠만 원까지 나오는 것 같아요. 도매니까 가격이 매일 바뀐다고 하세요. 지금 B 플러스 등급이라고 하는 거 좀 보면은 요 끝에 이렇게 살짝 스크래치 같은 거는 있어요. 모서리에. 아, 이런 걸 B 플러스로 보나 봐요. 아, 이거는 A급인가 봐요. 십사 프로. 그러면 이게 오십이 개를 한 상자로 해가지고 이렇게 파나 봐요. A급이라고 해서. 헉, 그렇구나. 야, 다 포장은 해놔서 지금 어떻게 볼 수는 없지만 상태는 매우 깨끗해 보이네. 십사 프로 백이십팔. 이건 얼마쯤 할까? 삼천육백오. 와, 삼천육백오십. 삼천육백오십이네요. 지금 여기는 육십만 원 돈 정도? 가장 낮은 평, 평균 가격이 육십만 원인데 이건 상태가 좋으니까 한 칠십만 원쯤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가격 차이가 한 칠, 팔만 원 이상 난다는 얘기예요. 아, 그럼 이런 게 들어오는구나. 아, 미국 거구나. 지금 보시면 유심 트레이가 없어. 이거는 네, 이심이 두 개 들어가는 형태예요. 와, 가격을 좀 알아봤습니다. 중고 가격. 삼성 하시는 데가 있으면 좋겠는데 삼성도 한번 찾아볼게요. 네, 이천삼백십육 호.
여기에 삼성 핸드폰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헉, 얘들도 많이 보던 애들인데? 어, 이건 모르겠다. 이건 일단 모르겠어요. 조금 최신 폰을 한번 살짝 찾아볼까요? 아, 이건 구글 칠 세대. 여기는 대부분이 다 한 상자 한 상자씩 판매를 하신대요. 오, 이거는 폴드인데 아, 여기 뭘 써놨네요. 그 작은 액정은 정상. 음, 안 켜지네요. 이런 것도 폴드인데. 아, 여기 보면 Z 폴드 파이브 블랙 이백오십육 기가 되어 있네요. 유심 트레이가 없어. 음, 이거는 울트라 같은데? 에스 구공팔 유, 에스 이십이 울트라예요. 아, 이런 스마트폰을 얼마씩 하려나? 이샹 是不是? 천팔백오십. 아, 삼십이만 원. 아, 중고폰 우리나라는 사십칠, 팔만 원대에 형성되어 있나 봐요. 좀 싼 것도 있네요. 삼십팔만 이천 원대. 그러면 조금 싸긴 싸네요. 조금 싸긴 싸요. 근데 일단은 에이에스는 어차피 안 되는 모델이니까. 와, 여기 뭐 전 세계 중고 시장이 다 들어가 있나 봐요. 아, 이거 미국 버전이네요. 거의 다 미국계 들어왔나 봐요. 에스 세븐이네. 맞아요. 에스 세븐 엣지네요. 이렇게 세트로 가져가야 되나 봐. 이런 건 얼마일까? 망가진 거? 这多少钱？如果要买的话。
呃，应该八十块吧。
한 개가 만 사천사백 원, 만 사천 원. 이거 다 가져가야 돼요. 만 사천 원에 다. 근데 여기 보면 정상적인 것도 있고 액정 깨진 것도 있고. 그렇다 하더라도 이거 스크랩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한테는 상당히 유리할 것 같은데? 와, 여기 시장 정말 신기하다. 아, 그럼 이런 게 다 세트로 판다는 얘기네. 이런 것들도 통째로 가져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저는 데이터 복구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보드들은 굉장히 매력적인데 기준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빼놓은 기준은 잘 모르겠는데 가격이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아, 여긴 좀 알고 와야겠다. 그냥은 모르겠네요, 진짜. 아, 이렇게 여기도 박스 수량이랑 다 체크가 돼 있네요. 그러면 이런 애들은 아무래도 조금, 조금 뭐라고 할까요? 조금 경제적으로 조금 뒤처진 나라 쪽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오, 참 다양하게 있네요.
삼성 갤럭시 박스를 쌓아둔 곳이 있어서 양해를 구해봤는데 촬영을 하지 말아달라고 하시더라고요. 폴드 세븐이 있었습니다. 백만 원 후반대 금액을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판매 단위가 대당인지 아니면 뭐 도매인지까지는 물어보지 못했어요.
확실히 삼성이 있기는 한데 굉장히 제한적으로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이게 이제 취급하는 제품들이 이제 애플이 상당히 많고요. 그리고 도매로 대부분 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소매하시는 분들이 오면은 좀 가격이 딱 맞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래도 이런 시장이 있다는 것도 참 괜찮고, 아까처럼 막 에스 세븐 막 이런 거 한 박스씩 가져가가지고 조립해갖고 막 몇 대 만든다 그러면 어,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적으로 좀 메리트 있는 애들이 아까 있었잖아요. 처음에 갔던 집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나 아이패드 이런 것들 액세서리 좀 더 좋은 가격에도 구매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좋아요. 결국 여기는 보물찾기인 것 같아요. 이십 층부터 이제 쭉 보면 되는데 이십 층에서 위로 위로 올라가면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혹은 아니면 홍콩 여행 오시는 분들은 열려 있어요. 마음대로 볼 수 있으니까 아무데나 오셔갖고 한번 구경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